보시는 이 남자의 이름은 미키메이스. 실제 라스베가스에서 카지노 헌터라고 불리는 업계 블랙리스트입니다. 일 년간 누적 수익은 삼백이십억. 보다 중요한 거 단 한 번도 손실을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한 유튜버가 미키메이스의 따라잡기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고 미키메이스의 바카라 전략을 소개하며 온라인 바카라를 통해 실제 베팅을 하는데요. 단순히 재미로 보기에는 전략들이 꽤 체계적이고 진짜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에서 소개하는 미키메이스의 대표적인 바카라 전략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직접 온라인 바카라에 적용시켜 실제 베팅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플랫 베팅. 먼저 미키메이스는 이전에 나왔던 베팅 결과를 보고 플레이어가 banker보다 많이 나왔다면 banker 위주의 베팅을 하고, 반대로 banker가 플레이어보다 많이 나왔다면 플레이어 위주의 플랫 베팅을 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통계학적으로 확률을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전략, 일삼이사 베팅법. 일삼이사 베팅법은 말 그대로 일, 삼, 이, 사 원칙으로 베팅을 하는 방법인데요. 즉, 첫 베팅금이 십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경우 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사십만 원 순으로 베팅을 하면 되는데, 네 번째 베팅까지 적중하거나 중간에 미적중을 했을 경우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 십만 원을 베팅합니다. 그럼 이렇게 네 번째 베팅까지 적중하게 되면 원금의 열 배에 달하는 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게 되고, 두 번째 베팅까지만 적중 후 세 번째, 네 번째 베팅에 미적중을 해도 수익금이 발생하도록 베팅 금액을 설정해놨기 때문에 마틴 베팅처럼 많은 금액이 필요하지 않고 안전하게 장기간 거듭할수록 수익이 발생하는 게 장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장기간 베팅을 하다 보면 베팅 수수료가 걷잡을 수 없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장 큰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걸 보완해주는 방법이 바로 세 번째 전략인 오토 캐시백입니다. 오토 캐시백은 매번 베팅을 할 때마다 발생하는 베팅금의 일 퍼센트를 돌려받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오토 캐시백을 모르거나 이 일 퍼센트가 작다고 생각하여 신경 안 쓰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표를 보시게 되면 생각이 달라지게 되실 겁니다. 이건 스피드 바카라 한 시간 진행 기준 매 회차당 백만 원을 일정하게 베팅했을 경우 기간별 오토 캐시백 금액을 나타낸 표인데요. 한 판당 백만 원의 일 퍼센트인 만 원이 오토 캐시백으로 들어오게 되고, 이렇게 한 시간 게임을 한다고 했을 때 스피드 바카라 기준 백이십 판이니 백이십만 원, 한 달이 누적되면 삼천육백만 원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이걸 안 받고 계셨다면 이 돈을 날리고 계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토 캐시백은 무조건 받으셔야 이득인데, 사설 온라인 카지노 사이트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고 정식 에볼루션 인증을 받은 온라인 카지노 사이트에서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세 가지 내용을 그대로 적용시켜 실제로 베팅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볼루션 카지노에 들어와서 슈를 보고 이전에 나왔던 플레이어와 banker의 수를 확인해 줍니다. 여기 보시면 banker가 플레이어보다 확연하게 많이 나왔으므로 이 방에 들어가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일삼이사 원칙대로 베팅을 해주면 되는데, 저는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사백만 원 순으로 베팅해 보겠습니다. 플레이어에 백만 원 베팅하겠습니다. 적중했기 때문에 다음 베팅 금액인 삼백만 원에 베팅하겠습니다. 적중했기 때문에 다음 베팅 금액인 이백만 원에 베팅하겠습니다. 적중했기 때문에 다음 베팅 금액인 사백만 원에 베팅하겠습니다. 네 번 연속으로 적중했기 때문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플레이어에 백만 원 베팅하겠습니다. 미적중했기 때문에 다시 첫 베팅 금액인 백만 원에 베팅하겠습니다. 적중했기 때문에 다음 베팅 금액인 삼백만 원에 베팅하겠습니다. 적중했기 때문에 다음 베팅 금액인 이백만 원에 베팅하겠습니다. 미적중했기 때문에 다시 첫 베팅 금액인 백만 원에 베팅하겠습니다. 미적중했기 때문에 다시 첫 베팅 금액인 백만 원에 베팅하겠습니다.
뱅커와 플레이어의 숫자가 동일해졌기 때문에 베팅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이천이백팔십만 원의 수익을 만들었는데요.
추가로 약 십오 분 동안 육천팔백만 원을 베팅했고 오토 캐시백으로 육십팔만 원을 payback받아 총 수익은 이천삼백사십팔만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십오 분 베팅으로 육십팔만 원을 payback받은 오토 캐시백, 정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안 받고 계셨다면 이 돈 계속 날리시고 계셨던 거예요. 구독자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셔서 꼭 방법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결론은 이전에 나왔던 베팅 결과값의 반대로 베팅하는 플랫 베팅을 통해 일 차적으로 적중률을 높일 수 있고 일삼이사 베팅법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으며 오토 캐시백을 통해 거듭하여 추가적으로 수익을 환급받을 수 있다는 미키메이스의 주장대로 실제 승률 대비 안정적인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이 방법이 정답은 아닐 수 있지만 저보도 온라인 바카라를 할 때 유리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많은 의견들을 수용해서 다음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